할렐루야. 엘프스 찬양팀의 특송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은혜가 되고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신 줄 믿습니다. 이 시간은 자유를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은 갈라디아 설교 마지막 시간입니다. 갈라디아 전체의 핵심 내용을 정리하며 우리가 어떤 믿음의 길을 걸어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의 여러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이 편지는 대략 AD 50년경 바울이 1차 전도 여행을 마친 후에 쓴 것으로 당시 갈라디아 교회들이 거짓 교사들의 다른 복음을 영향을 받고 있었던 상황을 바로 잡기 위해서 쓰여졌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그가 예수님께 직접 받은 계시를 바탕으로 쓰여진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11절부터 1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회심한 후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성령에 이끌리어 선교 여행을 다니며 교회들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당시 유대인 전통 율법주의자들은 구습을 고수하여 하며 다른 복음을 전파하고 이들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의 사도적 권위를 의심하게 만들고 전통적인 율법 행위인 할례를 받게 하려 했습니다. 이들은 할례를 받는 자는 율법 전체를 지켜야 한다는 이 다른 복음을 퍼뜨리며 구원에 이르는 길이 오직 율법의 행위에 있다는 잘못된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이러한 거짓 가르침에 강하게 저항하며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은 복음의 진리를 다시 선포한 것입니다. 바울이 갈라디아서를 쓴 이유는 이미 교회 안에 퍼지고 있던 잘못된 가르침을 바로 잡기 위함이었습니다. 일부 성도들이 거짓 교사들의 영향을 받아서 유대인 전통과 율법을 강조하며 그리스도의 자유를 제한하려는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바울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갈라디아 서신을 통해서 율법의 행위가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는 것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성도들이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자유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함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의 핵심 메시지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해답입니다. 또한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자유롭게 살아가는 삶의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갈라디아서는 우리가 어떤 조건이나 행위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확립하며 성령 안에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라는 초대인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부터 6장 이 갈라디아서의 그 전체를 한 구절로 압축한다면 어떤 구절일까요? 오늘 본문인 갈라디아서 5장 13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아멘. 이 13절의 말씀을 한 단어로 압축한다면 어떤 단어가 나올까요? 바로 자유입니다. 그렇다면 갈라디아서를 통해 바울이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무엇일까요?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자유를 2단계로 이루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유는 죄의 종에서의 자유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입니다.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에 매지 마라. 아멘. 이 구절에서 자유라는 단어는 원어의 의미로 직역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적극적인 행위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정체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은 자유입니다. 이 자유는 단순히 자유로운 상태를 넘어서 우리 삶 속에 믿음으로 굳게 서서 다시는 율법이나 과거의 관습에 얽매이지 않고 그리스도의 자유를 누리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13절을 통해서 이 자유를 아주 소중히 여기고 또 이 자유를 다시 잃어버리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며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강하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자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적극적인 행위로 주어진 선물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현실 속에서는 여전히 과거의 관습이나 율법적인 생각이 우리를 묶어두려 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다시 제한하거나 잃어버리지 않도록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항상 우리는 예수님의 적극적인 행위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해방하셨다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의 이 대표적인 이 적극적인 이 행위가 무엇일까요? 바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인 것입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하게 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자유를 허락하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이 갈라디아 말씀을 통해 강조하자고 한 것은 이 첫 번째 단계인 죄의 종에서의 자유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으로 얻은 자유를 통해 성도들은 믿음으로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에 매지 말고 이 그리스도의 자유를 누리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율법처럼 과거에 얽매이게 하는 이것 때문에 이 소중한 자유를 다시 잃어버려서는 결코 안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의 현실은 과거의 관습과 율법적인 신앙으로 우리를 매이게 하고 그리스도의 자유를 제한합니다. 과연 우리 현실에서 우리를 매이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교회 안에서 크게 네 가지 맥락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외적 규범입니다. 둘째는 비판과 정죄입니다. 셋째는 물질적인 성공입니다. 넷째는 개인적인 경험에 치우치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는 교회 안에서 복음의 본질을 왜곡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교회 안에서 과거의 예배 형식에 지나치게 집착하거나 또 서로를 정죄하는 분위기, 또 우리 교회 안에서 외적인 성공을 신앙의 척도로 삼거나 일부 의견만 의존하는 것은 우리 모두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자유와 하나님의 은혜를 제한하는 요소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성령의 인도 아래서 하나님의 비전으로 움직여야 하며 사랑과 용서로 서로의 실수나 잘못된 그 실수를 덮는 공동체가 되어야 함을 믿습니다. 과거의 전통이나 관습에 치우치지 않고 시대와 소통하며 복음의 참된 자유를 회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는 성령의 역사를 따라 진리 안에서 성장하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오늘 갈라디아서 5장 1절을 통해서 다시 종의 멍에에 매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의 자유를 누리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흔드는 어떤 것도 복음이 아닌 다른 복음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자유이며 우리를 얽매이게 하는 구속과 율법적인 신앙을 벗어버리고 주님이 주신 자유로 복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수유동 교회 성도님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참 자유로 살아갑시다. 그것이 축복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죄의 종에서 자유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소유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에, 신앙의 두 번째 단계에 이 자유가 또 필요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며 실천하는 자유이며 또 의의 종으로 일상에서 살아가는 자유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자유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얻었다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 두 번째 단계의 자유에 대해서 말합니다. 두 번째 자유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유지하게 하는 자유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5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아멘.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그의 삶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삶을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는 성도의 신앙생활과 그 삶으로 정의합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삶은 육체의 소욕을 거스리는 것이며 율법 아래에 있지 않는 삶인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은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기서 바울이 성령을 이야기하는 목적은 분명합니다. 할례나 율법을 강조하는 이 율법주의자들이 이 율법에 매인 사람들이며 성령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지적하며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의 율법을 덧붙이는 것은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며 결국 육체의 욕심을 드러낼 뿐입니다. 그들은 율법을 모두 행할 수 없음에도 그럴 수 있는 것처럼 가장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살 수 있으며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님의 은혜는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 순간 육체의 소욕을 따를 것인가 또 성령을 따를 것인가를 매 순간 선택합니다. 이때 두 번째 자유가 필요한 것입니다. 성령을 선택하는 자유를 누리는 사람만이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열매 맺는 것은 수동적인 나의 죄된 상태에서 자유가 사용되어 성령의 삶으로 그 선택된 결과입니다. 먼저 수동적인 인간의 삶은 무엇일까요? 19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아멘. 여러분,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육체의 일은 누가 가르치지 않아도 또 노력하지 않아도 그냥 있으면 육체가 원하는 이 음행과 더러운 것과 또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쟁과 당짓는 것과 분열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이 방탕함, 이 여러 가지 죄악의 그 사단의 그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살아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21절 후반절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이렇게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율법, 이 육체, 또 육체의 소욕, 그 다음에 얽매이게 하는 이 여러 가지 표현들은 다 같은 동일한 뜻입니다. 19절부터 21절 본문의 말씀이 이 말씀을 읽을 때 내 안에 걸림돌이 됐다면 우리는 속히 그 육체의 자리에서 또 율법의 그 신앙의 자리에서 떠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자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있어야 할 자리가 아닙니다. 그 자리는 사단이 역사하는 자리이며 우리를 사망으로 끌고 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그 유업을 결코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자유로 또 어떤 자리로 이 자유를 사용해서 옮겨야 할까요? 육체의 소욕의 자리에서 떠나 성령 안으로 옮겨야 할 줄 믿습니다. 성령 안에서 누리는 자유는 우리를 육체의 소욕이 이끄는 삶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으로 이끌 것입니다. 22절부터 23절에는 우리가 잘 아는 9가지 성령의 열매가 나옵니다. 우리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성령 안에서 누리는 삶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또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그 열매의 삶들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성령의 열매라는 말은 참으로 아이러니컬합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열매는 성령이 맺는 열매인 것입니다.
누가 맺는다고요? 성령이 열매 맺는 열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체가 누구죠? 성령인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를 맺는 주체에서 나도 빠지지 않습니다. 나는 이 열매들을 맺어야 하는 그런 객관적인 주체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나라는 이 인간은 이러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언제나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것에 익숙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로마서에서 그토록 절규했습니다. 로마서 7장 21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아멘. 그러므로 이때 두 번째 자유를 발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육체의 소욕을 거스르며 성령의 인도를 택하는 이 자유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두 번째 자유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머물 수 있고 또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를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자유의 의의 종이 되도록 사용할 수 있게 하시는 이도 성령이시니 바울의 고백과 같이 감사 외에 다른 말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으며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언제나 나의 열매가 아니라 성령의 열매인 것입니다. 구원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저받은 것이지만 구원받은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이 요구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른 복음을 전하는 율법주의자들에게 성령의 열매로 의의 종으로서의 삶을 보여주는 증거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열매는 우리 자신의 육체의 소욕을 누름으로써 가능한 그런 열매인 것입니다. 오직 육체와 함께 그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써 가능해진다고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얻은 자유는 우리가 스스로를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은 자유를 통해서만 가능해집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성도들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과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자유로 우리의 육체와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그럴 때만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자유함의 삶으로 복되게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하며 성도들이 모인 신앙 공동체입니다. 수유동교회 이 공동체는 오직 예수님을 통해 그리스도의 자유로 죄의 종의 자리에서 떠나 성령 안에 거할 때만이 많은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남은 6월 한 달도 죄의 종의 자리에서 떠나 성령 안에서 많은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우리 모든 수유동교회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